원래 겨울이 바지락이 커요?
예, 여기 있잖아요.
어,
이거는 더 커요. 이게 이러고 보면 분역이 있어요. 분역이 있잖아요, 여기. 어, 있잖아요. 조금만
음,
분역 있는데 보면 이러고 있어요, 이게. 그리고 이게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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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렇게 파면 많이 있어요. 여기서 조그만 거 있잖아요. 조그만 그냥 좀.
이런 거. 이게 바지락이 몇 월부터 많이 나오죠?
지금, 지금 캐야 이게 알이 좋아요.
예. 아, 겨울에 캐야 사이즈가 좋고, 음,
예, 여름에는 저희가 없어요. 그 여기가 알이.
잔잔한 거.
예.
그럼 굴 캘 때 얘가, 얘 사이즈가 크네요.
그렇죠.
아,
근데 못 캐는 사람 굴하고 같이 캐잖아요. 여기. 아, 여기.
어, 바로 있네.
어, 여기 크잖아요. 여기. 이게, 요런 구역들이 긴데, 요거 다 자- 작아, 작아.
음, 일단 구멍을 찾아야 되네요.
예. 그래서 이 군방이를 계속 이렇게 파면 있어요.
예.
많이 팔 필요 없이.
음, 건, 겉만 삭삭 긁으면 되네요.
예. 이게 힘들어요. 이거 이거 있잖아.
어,
여기 있는 데는 다 있어요. 요거도 있고. 조그만 나중에
엄청 많이 계셨네. 얘 얼마, 얼마나 계신 거예요? 한 시간 계신 거예요?
한 시간 됐겠죠?
어,
잘 캐는 사람은 많이 캐요.
어.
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거 있잖아요.
오, 요거는 사이즈 좋네.
군역 있는 데 있어요. 군역이 있어요.
구멍이 새끼, 새끼손가락보다 작은 구멍이면 되네요.
예, 예.
어이구, 괜찮네.
군역 있는 데 거의 다 있잖아요.
예, 괜찮네요.
요, 요 구역 되게
딱 동, 동그랗게 나 있네.
어, 바로 옆에 있었네. 여기 몇, 몇 월부터 요 굴을 캘 수가 있어요?
저도 잘 몰라요. 저도 놀러 와가지고.
아, 놀러 오신 거예요? 아, 어, 놀러 오셨는데 <laughs> 엄청 많이 계셨네요. <laughs> 와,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.
네, 정도인 것 같아요.
아, 간혹가다 좀 큰 게 있네. 지금 몇 시간 잡으신 거예요?
지금 한 시간 됐나?
한 시간요? 와, 한두 번 <laughs> 계신 건 아닌 것 같은데.
네, 한 세 번째 됐어요.
아, 세 번째요? 와, 세 번째인데 많이 계세요? 오, 실력이 대단하신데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?
어, 바로 바로 캐시네. 저, 저분도 같, 바로 캐시던데. 따시는 분도 있고, 키에서 가시는 분도 있고.
네.
몇 시간 만에 잡으신 거예요?
이거요?
예.
몇 시에요?
지금, 어, 네, 4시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두 시간 했나?
두 시간요?
아고 힘들어. 아고 힘들어. 겁나 힘들어요.
원래 여기, 여기 분이신 거예요?
여기 사는데요. 잘 안 와요.
예. 아, 잘 안 오시는데, 와.
안 오는데, 아, 춥기도 하고.
네. 이게 몇 월부터 그러면 이거 굴을 잡는 거예요?
이거요?
예.
이거 겨울에만 해요.
겨울에만요? 한 11월 정도 되면은 굴을 잡을 수 있어요?
네.
아, 그럼 11월부터 한 3월 정도?
그렇죠.
어, 어, 엄청, 엄청 잘 가시네.